안녕하세요. 우리가 보관하는 보존식은 어떤 목적과 방법으로 보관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같이 집단 급식소에서 음식물 섭취 후 식중독 등의 발병 시 그에 따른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 보존식을 보관토록 합니다. 보관 방법은 제공하는 모든 음식을 1인분 분량 150g을 영하 18도에서 144시간 이상 보관하여야 합니다. 이때 간식 같은 완제품도 원상태로 보관하여야 하며 알레르기로 인한 대체 제공 음식들도 제공된 음식은 모두 포함됩니다. 권장하는 보관용기는 스테인레스 재질의 뚜껑이 있는 개별의 전용 용기나 일회용 멸균팩이 적당하며 각 메뉴별로 150g 이상 독립적으로 담고 전용 냉동고에서 영하 18도 이하에서 144시간 이상 의무적으로 보관하고 기록표를 상세히 작성하여 확인이 용이하도록 보관하여야 합니다. 보존식 기록표의 작성 방법은 보존일시를 정확히 기입하고 각 식단의 메뉴와 이름을 적습니다. 그리고 채취한 시간과 폐기할 시간을 계산하여 작성하고 마지막으로 입고되는 냉동고의 온도와 채취자 성함을 적습니다. 완제품을 보관 시에는 별도의 표를 제품의 입고일과 유통기한 등을 적어서 제품에 부착하여 보관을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존식 용기의 관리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구입한 스테인레스 보존식 용기는 연마제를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사용하신 용기는 깨끗이 씻어낸 후 물기를 제거, 소독액을 분사하여 자외선 살균 소독기에 보관하시면 깨끗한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채취 등 용기를 사용하실 때에는 위생장갑을 착용하고 만지는 것이 세균 2차 오염을 방지해줍니다. 철저한 위생관리로 다양한 사고를 예방합시다.